자, 찍어봅시다. 여기는 음, 포장해 놓은 길이 있습니다.
축사도 되고.
오늘 친척 삼촌이 병원비 한다고 땅을 하나 내놓으라고 해서 지금 논을 하나 내놓으려고 나왔습니다. 어, 포장해 놓은 길이 있고요. 포장해서 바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 묵답으로 되어 있고요. 어, 돈이 좀 필요해서 조금 급매로 내놓습니다. 어, 포장해서 바로 들어가니까 괜찮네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계획관리지역. 집도 허가 나고 축사 같은 것도 허가가 나고, 또 여기 삼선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태양광 이런 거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계획관리지역으로 팔백삼십삼 평 정도 되는데요. 정확한 거는 서류를 보면 알겠죠? 팔백삼십 평 정도 되니까 작은 축사 하나 들어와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약간 턱이 있는데 요 밑에 것도 깁니다. 묵혀져 있어요. 땅이 여기 도로에서 들어와 가지고 조금 이렇게 길쭉하게 되어 있어요. 길쭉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땅 모양이 조금 예, 예쁘지는 않고 좀 길쭉하게 있어서 또 여기에 맞게 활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좌우에 마을이 있고요. 거창읍에서 한 팔 분 거리입니다. 남상면 대산리 주소는 그렇게 들어가거든요. 이쪽이가 남쪽이고요. 동쪽이고 이쪽이가 북쪽입니다. 그래서 조금 급매로 내놨기 때문에 병원비가 조금 필요하다고 합니다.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공일공 삼삼사육 오일이구 전화주세요. 병원비가 필요해서 조금 시세보다 저렴하게 내놓습니다. 감사합니다.